일차함수의 활용 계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개수도 마찬가지 우리 처음에 가지고 있는 개수, 처음 개수를 K개라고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단계별로 증가하는 개수, 단계 증가 개수를 A개라고 해봅시다. 그랬을 때 전체 개수, 즉 단계마다 X단계에서 만들어지는 전체 개수를 우리가 Y라고 했을 때, 자, 단계별로 증가가 A개만큼 증가한다 그랬잖아요. 물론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X단계에서는 바로 AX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처음의 개수가 K였기 때문에 그때 생기는 전체 개수 Y는 바로 AX에 플러스 K가 된다라는 뜻인데요. 1단계를 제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1단계는 제외하고 2단계부터 증가가 이루어지니까 여기서는 x에서 1을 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1단계를 제외하고 ax-1 플러스 k다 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이 문제를 통해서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지금 삼각형의 성냥개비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이때 생긴 성냥개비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런데 단계를 1단계, 2단계, 3단계 이렇게 해서 나눠보도록 하죠. 0단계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처음을 1단계로 하면 1단계에서는 성냥개비가 3개, 2단계에서는 원래 있던 3개에다가 이것과 이것 2개가 추가됐죠. 그러니까 3 플러스 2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3단계에서는 원래 있던 1단계가 3개였는데요. 거기서 하나, 둘이 추가돼서 3 플러스 2, 그 다음에 2개가 하나, 하나, 둘 이렇게 또 추가가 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해 볼 수 있냐면요. 자, 1단계는 그냥 3이죠. 2단계는 3 플러스 2 곱하기 1입니다. 그 다음에 3단계에서는 3 플러스 2 곱하기 2가 되는 거죠. 2가 두 번 증가했으니까. 그러면 맨 앞에는 3 플러스 2 곱하기 0이 된다는 뜻이죠. 자, 이것을 갖다 이제 식으로 세워주면 되겠는데요. 이렇게 해서 쭉 갔을 때 n 단계에서는 어떻게 되겠냐라는 뜻이에요. n 단계에서는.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n 단계라고 생각을 해보면 x 단계, n 단계로 하죠 뭐. 자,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3 플러스 그 다음에 2 곱하기가 되겠죠. 2 곱하기.
그 다음에 n단계에서는 어떻게 돼요? 1단계에서는 0이 사용됐고요. 2단계에서는 1이 사용됐고 3단계에서는 2가 사용됐으니까 n단계에서는 바로 n-1이 사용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이것이 바로 필요한 전체의 성냥개비의 개수가 되겠습니다. 이 개수를 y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이제 구하라는 것을 한번 볼 건데요. 정삼각형 10개를 만들려면 그랬어요. 정삼각형 10개란 얘기는 1번 단계에서는 삼각형이 하나죠. 2번 단계에서는 2개, 3번 단계에서는 3개. 결국은 10단계일 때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묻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전체 성냥개비 y의 개수는 3 플러스 그 다음에 2 곱하기 n이 10일 때니까 바로 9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것을 계산한 결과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2, 9, 18에 3을 더한 거니까 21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총 필요한 성냥개비의 개수는 21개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겠네요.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의 무게가 35g, 한 개의 무게가 35g인 사과를 무게가 200g인 바구니에 담으려고 한다. 사과를 담은 바구니의 전체 무게가 410g이라고 할 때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자, 한 개의 사과가 35g이면 200에다가 한 개를 담으면 235, 두 개를 담으면 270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식을 세워보면 전체 사과를 담은 무게 y는 원래 200g이 있었고요. 거기에다가 개당 35g, 그랬으니까 35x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때 바구니의 전체 무게라는 것은 바로 y를 얘기하게 되죠. 그러니까 y가 410g이 되려면 사과를 몇 개 담아야 하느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것을 계산해 보면 35x는 410에서 200을 뺀 210이 되겠고요. x는 7로 나눠보면 7, 5, 35, 7, 3, 21 이렇게 되니까요. x는 5, 6에 30이죠. 사과 6개를 담으면 바로 무게가 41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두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. 한 개의 넓이가 4제곱센티미터인 타일이 있다. 이 타일을 X개 이어서 붙였을 때 전체 넓이를 Y라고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타일 한 개는 넓이가 4예요. 두 개면 8이 되겠고 X개면 4X가 되겠죠. 그래서 전체 넓이 Y는 바로 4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네요. 이때 100제곱센티미터의 벽면에 타일을 이어 붙이려고 할 때 타일의 개수는 그랬죠. 바로 이 4x가 100이 되게 하는 x의 값을 의미하겠죠. X는 25개의 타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정답은 2번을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.